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입니다. 이제 앞발들이고 부산 경남 제일 경주 시작했습니다. 그 가운데서 앞서 나오는 오 번 피스톨컷 가장 빠르게 출발 때 앞서면서 앞선을 장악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바깥쪽, 안쪽에서는 육 번 대길의 꿈, 이렇게 두 마리가 이, 삼 위, 삼 위부터 안쪽에서 육 위까지 사 번 태양의 열정, 그리고 안쪽 이 번 골든 엠파이어가 이 위까지 치고 올라섭니다. 여기에 삼 번 위대한 하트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한데 뭉쳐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초반 출발이 좋았던 오 번 피스톨컷이 선두 유지하는 가운데 안쪽과 바깥쪽에서 압박하는 두 마리입니다. 바깥쪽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안쪽 오 번 피스톨컷을 넘어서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. 이 위로 처진 오 번 피스톨컷, 안쪽에서는 이 번 골든 엠파이어와 함께 삼 번 위대한 하트가 이, 삼 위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거리차를 벌리면서 삼, 사 마신차까지 앞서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 안쪽에서 앞서 나가는 삼 번 위대한 하트가 이 위, 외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십 번 빅스타의 모습도 보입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, 그 뒤를 삼 번 위대한 하트, 마지막 추입했던 십 번 빅스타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였습니다. 사 코너를 돌아나와 직선주로 초입 부분에서 빠르게 걸음을 늘려나갔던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선두 자리 뺏어냈고 그대로 결승선까지 기세를 이어갔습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를 따라잡기에는 삼 번 위대한 하트, 안쪽에서 걸음을 계속해서 늘려봤습니다만 이 위에 머물렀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인상적인 뒷걸음을 보여줬던 십 번 빅스타가 이번 경주 삼 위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국산 육 등급 루키 이 세 암말들의 경주였습니다. 이 번 골든 엠파이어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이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한가운데 말들 세 마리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중에서 삼 번 유림찬가와 사 번 에어시티, 바깥쪽 칠 번 트릭샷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을 먼저 형성합니다. 단독 사 위에는 육 번 정문 파피아노, 그 뒤에서 중위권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그중에서 십일 번 오아시스 환희, 안쪽에서는 팔 번 금성, 그리고 오 번 스카일러 지유까지 그 뒤에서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조금씩 좁히고 있습니다. 바깥쪽 외곽에 있는 칠 번 트릭샷이 안쪽 사 번 에어시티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
뒤쪽으로 쳐진 삼 번 유림찬가, 그 뒤에서 십일 번 오아시스 환희와 삼, 사 위를 형성하면서 이제 직선주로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안쪽 사 번 에어시티입니다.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는 칠 번 트릭샷이 바깥쪽으로 다시 진로를 잡습니다. 안쪽 사 번 에어시티 바깥쪽 거리차가 늘어나면서 바깥쪽 뒤쪽에서 이 위, 단독 이 위로 쳐지는 칠 번 트릭샷입니다. 그 뒤를 쫓는 십일 번 오아시스 환희 안쪽에 있는 칠 번 트릭샷을 넘어서면서 이 위로 올라섰고 외곽에서는 팔 번 금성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. 사 번 에어시티가 안쪽에서 단독 선두 이었는 가운데 그 뒤를 쫓는 이 번, 십일 번 오아시스 환희가 이 위, 삼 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. 사 번 에어시티, 십일 번 오아시스 환희, 안쪽에서 육 번 정문파피아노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부산 경남의 제이 경주였습니다. 사 번 에어시티가 결국 직선주로에서 계속해서 거리차를 벌렸고 그 뒤를 쫓았던 십일 번 오아시스 환희가 단독 이 위, 그리고 삼 위권 싸움에서 안쪽에 있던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렀던 육 번 정문 파피아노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사 번 에어시티 직선주로 초입 부분에서 이미 크게 앞서기 시작했습니다. 십일 번 오아시스 환희, 그리고 안쪽에 있던 육 번 정문 파피아노, 오 번 스카일러 지유와 팔 번 금성이 사, 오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일 분 십삼 초 칠로 천이백 미터를 주파했습니다. 이번 경주 사 합니다. 부경 삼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사 번 프란체스카, 그리고 그 안쪽에 삼 번 성실월드, 육 번 아이엠에프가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안쪽, 가장 안쪽에 있던 일 번 그레이트스타와 이 번 수원퀸이 안쪽에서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크게 뒤처진 말 없이 선두인 일 번 그레이트스타부터 최하위의 십이 번 은성질주까지 열두 마리 모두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안쪽 일 번 그레이트스타를 안쪽에 반마신차로 앞세우고 바깥쪽 세 마리, 이 번 수원퀀부터 바깥쪽 삼 번 성실월드, 사 번 프란체스카, 안쪽에서는 칠 번 월드댄서캣까지 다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그레이트스타, 바깥쪽 이 번 수원퀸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그 뒤 삼 위의 성실월드, 안쪽에 칠 번 월드댄서캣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걸음을 내면서 칠 번 월드댄서캣이 바깥쪽 두 마리를 위협하면서 안쪽에서 파고들기 시작합니다. 칠 번 월드댄서캣과 바깥쪽 이, 삼 위로 쳐진 두 마리, 일 번 그레이트스타와 이 번 수원퀸입니다. 안쪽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, 칠 번 월드댄서캣 이번 경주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할 수 있을지, 바깥쪽에 있는 두 마리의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리면서 단독 선두 이어나갑니다. 남은 거리는 백 미터. 칠 번 월드댄서캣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. 칠 번 월드댄서캣 안쪽에서 선두 이, 삼 위 접전 속에서 바깥쪽에 있는 이 번 수원퀸이 이 위였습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칠 번 월드 댄서 캣이 크게 앞섰고 이 번 수원퀸과 일 번 그레이트 스타가 나란히 이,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직선주로에 접어들면서 본격적인 걸음을 보여주기 시작했던 칠 번 월드 댄서 캣이었습니다. 국산 두 살짜리 한 말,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고 그 기대대로 뛰어주었던 칠 번 월드 댄서 캣이었습니다. 이 번 수원퀸과 일 번 그레이트 스타 접전 속에서 이, 삼 위가 갈렸고 십 번 신천 프리덤과 오 번 억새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부산 경남 제삼 경주 천삼백 미터 경주 일 분 이십일 초 육으로 주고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삼 번 서귀초원, 그리고 이 번 고스트문, 일 번 월드하니, 그리고 바깥쪽에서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말 사 번 닥터 에이스입니다. 선두 자리 뺏어냅니다. 사 번 닥터 에이스. 이번 경주 이성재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맞추는 사 번 닥터 에이스가 이마신차로 크게 앞서면서 초반 삼 코너 진입하기 전에 선두 자리로 올라섭니다. 십일 번 플레이업 바깥쪽 이 위, 삼 위는 오 번 라이크 드래곤, 안쪽 삼 번 서귀초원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고 중위권에서는 그 뒤를 잇는 말 이 번 고스트문과 팔 번 다이아엑스, 안쪽에 일 번 월드하니까지 앞서 있습니다. 외곽으로 크게 도는 십이 번 브리도 갤런트와 그 뒤쪽에서 십 번 제주스톤 두 마리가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닥터 에이스와의 거리차를 좁히는 바깥쪽 두 마리와 안쪽 한 마리, 사 번 닥터 에이스와 함께 바깥쪽에서 십일 번 플레이업과 오 번 라이크 드래곤, 안쪽에 삼 번 서기초원이 바깥쪽 사 번 닥터 에이스를 넘어서면서 안쪽에서 선두로 올라섭니다. 이 위로 내려선 사 번 닥터 에이스, 안쪽에서 버티는 삼 번 서기초원입니다. 두 마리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걸음하는 세 마리입니다. 오 번 라이크 드래곤과 함께 바깥쪽 두 마리 십일 번 플레이업과 외곽의 구 번 하늘골드, 그 한가운데서 칠 번 무한나르샤가 앞서 나오면서 안쪽에 있는 삼 번 서기초원을 넘어섭니다. 안쪽에서 칠 번 무한나르샤와 바깥쪽 두 마리 십일 번 플레이업과 구 번 하늘골드, 선두 단독 선두는 칠 번 무한나르샤였습니다. 안쪽에 십일 번 플레이업과 구 번 하늘골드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국산 육 등급 부산의 사 경주였습니다. 부산 경남 사 경주 칠 번 무한나르샤 직선주로 중반 부분에서 본격적으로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서 결국 선두 자리 여유 있게 올라서면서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. 이번 경주 최근에 아쉬움을 떨쳐버린 칠 번 무한나르샤였습니다.
국산 두 살짜리 수말 칠 번 무한나르샤, 이번 경주 직전 경주 함께 호흡을 맞췄던 서승훈 기수가 다시 기승을 했습니다. 부산 경남 이경주 우승마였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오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십 번 플라잉 챔피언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바깥쪽 선두입니다. 안쪽에서는 오 번 브리도솔이 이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바깥쪽 관심을 독차지하고 있는 칠 번 바벨 트로페오 삼 위로 모습 보이고 가운데 사 번 닥터 컬린, 그 바깥쪽 구 번 파워타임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사 번 닥터 컬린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십 번 플라잉 챔피언이 지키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오 번 브리도솔, 이 두 마리가 선두권, 그리고 칠 번 바벨 트로페오와 구 번 파워타임, 그 바깥쪽 삼 번 타우루스킹, 가장 안쪽에서는 일 번 리치트리까지 선두권에 많은 말들 뭉쳐 달리는 가운데 오 번 브리도솔과 십 번 플라잉 챔피언, 이 두 마리가 선두를 여전히 이끌면서 이제 삼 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삼 번 타우루스킹, 바깥쪽에서 바깥쪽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삼 번 타우루스킹과 구 번 파워타임, 그리고 십 번 플라잉 챔피언 바깥쪽 말들, 그리고 안쪽에서는 오 번 브리도솔, 그리고 사 번 닥터컬린까지 선두권 다섯 마리 말들이 뭉쳐있는 가운데 십 번 플라잉 챔피언과 오 번 브리도솔, 그리고 삼 번 타우루스킹과 사 번 닥터컬린, 그리고 구 번 파워타임까지 선두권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오 번 브리도솔이 현재 선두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사 번 닥터컬린, 바깥쪽에서는 십 번 플라잉 챔피언, 안쪽에서 오 번 브리도솔, 오 등급에서는 첫 번째 경주를 치르고 있는 오 번 브리도솔이 현재까지 안쪽에서 선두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십 번 플라잉 챔피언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 바깥쪽에서는 구 번 파워타임, 오 번 브리도솔, 이호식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안쪽 선두, 선두 굳히기에 나서 있고 십 번 플라잉 챔피언, 그 바깥쪽에서는 구 번 파워타임이 뒤쫓고 있습니다. 오 번 브리도솔 오 등급 첫 번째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십 번 플라잉 챔피언과 구 번 파워타임까지 오 번, 십 번, 구 번 순이었습니다. 오 번 브리도솔 연승 도전에 성공했습니다. 출전마 중 가장 어린 이 세마, 하지만 가장 빨랐습니다. 경주마 커리어 세 번째 경주만의 두 번째 우승. 직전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에 이어 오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, 오 등급에서의 첫 번째 경주이자 천육백 미터 첫 번째 도전, 하지만 문제 없었습니다. 십 번 플라잉 챔피언과 구 번 파워타임이 그 뒤를 따르면서 오 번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제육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바깥쪽 선두, 안쪽에서는 팔 번 해운대 파워가 안쪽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는 가운데 그 안쪽에서는 이 번 파워풀런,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 가운데에서는 사 번 서기레이디가 사 위로 따라오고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육 번 선제와 십 번 언리미티드 런까지 선두는 팔 번 해운대 파워가 안쪽에서 지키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, 뒷선에서는 이 번 파워풀런이 안쪽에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사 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그 뒤쪽 바깥쪽에서는 육 번 선제와 그 바깥쪽 십 번 언리미티드 런, 바깥쪽 십 번 언리미티드 런이 삼 위 자리까지 올라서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여전히 팔 번 해운대 파워가 가운데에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, 안쪽에서는 이 번 파워풀런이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팔 번 해운대 파워가 현재까지는 반마신 차로 어렵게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바깥쪽 사 번 서기레이디도 추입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이 번 파워풀런이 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팔 번 해운대 파워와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 이 두 마리의 접전 승부, 바깥쪽에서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 근소하게 앞서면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. 이어서 팔 번 해운대 파워와 사 번 서기레이디까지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, 최근 두 경주 연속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버리는 멋진 질주, 결승선 통과 직전 우승을 빼앗아냅니다. 관심을 받았던 팔 번 해운대 파워, 그리고 사 번 서기레이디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. 계속되는 어깨 싸움에서 바깥쪽 십이 번 로드 투 스프링이 종반 근소하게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 안쪽에서 팔 번 해운대 파워는 준우승, 사 번 서기레이디 사 개월 만에 출전한 이번 경주 삼 위로 복귀를 알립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제칠 경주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관심을 모으는 오 번 그랜드모어가 선행을 잡은 가운데 뒷선에서는 안쪽 삼 번 삼바스텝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비케이 댄싱걸이 모습 보이고 그 바깥쪽에서는 십 번 이츠오케이와 십일 번 윈윈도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오 번 그랜드모어입니다. 뒤쪽에서 팔 번 비케이 댄싱걸과 바깥쪽 십 번 이츠오케이, 십일 번 윈윈 이 세 마리가 이 위권 다툼을 펼치고 안에서는 이 번 스피드톱이 따라오고 있습니다. 뒷선에서는 삼 번 삼바스텝과 구 번 골든포인트, 뒤쪽 십이 번 벌마 브라운과 칠 번 투투플라잉의 안쪽에 최후미에는 육 번 폼페이와 일 번 블루스카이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
여전히 선두를 이끌고 있는 오 번 그랜드모어, 안쪽에서는 이 번 스피드톱과 바깥쪽 팔 번 비케이 댄싱걸, 십 번 이츠오케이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여전히 오 번 그랜드모어가 선두를 지켜내려고 있지만 바깥쪽 말들의 추격이 거셉니다. 십 번 이츠오케이와 팔 번 비케이 댄싱걸, 이 두 마리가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결국에는 선두권 다툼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팔 번 비케이 댄싱걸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이츠오케이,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, 안쪽에서 팔 번 비케이 댄싱걸이 근소하게 앞서지만 바깥쪽 십 번 이츠오케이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 바깥쪽 삼 위권 다툼 치열합니다. 십이 번 벌마 브라운이 올라오는 가운데 십 번 이츠오케이와 팔 번 비케이 댄싱걸, 십 번 이츠오케이 박재희 기수와 함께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 팔 번 비케이 댄싱걸이 준우승을 기록했고 종반 삼 위권 다툼 벌마 브라운도 모습 보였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. 십 번 이츠오케이, 팔 번 비케이 댄싱걸, 바깥쪽 십이 번 벌마 브라운, 십 번, 팔 번, 십이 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부경제 칠 경주 십 번 이츠오케이 말입니다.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팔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관심을 모으는 십일 번 클러치 위너, 바깥쪽에서 좋은 걸음 보여주면서 순식간에 선행을 잡았습니다. 뒤쪽에서는 안쪽 일 번 운주 챌린지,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십 번 아리온 킹카와 구 번 더 노미네이트까지 현재 선두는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십일 번 클러치 위너입니다. 뒤쪽 안쪽 일 번 운주 챌린지와 바깥쪽 십 번 아리온 킹카와 구 번 더 노미네이트, 그리고 프라임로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뒷선 가운데에서는 사 번 플라잉 크라운이 따라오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에서는 삼 번 닥터 루이스가 안쪽에, 바깥쪽 오 번 윈드타임과 걸음내고 있는 팔 번 고스트 아마존, 뒤쪽 칠 번 맨 오브 더 킹이 최후미에 처져 있고 육 번 불의 통치도 최후미 안쪽에 밀려나 있습니다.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이 출전마 중 유일한 이세마 십일 번 클러치 위너가 현재까지 선두로 버텨내면서 안쪽에서 직선주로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. 십일 번 클러치 위너 안쪽에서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아리온 킹카, 안쪽에서는 일 번 운주 챌린지가 따라오고 있는 가운데 십일 번 클러치 위너의 걸음이 거침이 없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 번 아리온 킹카, 그리고 안쪽 사 번 플라잉 크라운이 사, 삼 위 자리까지 올라서는 가운데 십일 번 클러치 위너 현재까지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아리온 킹카와 안쪽 사 번 플라잉 크라운이 추격하고 있지만 십일 번 클러치 위너가 걸음을 더욱더 뽑아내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클러치 위너 데뷔전에서 데뷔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그리고 십 번 아리온 킹카와 사 번 플라잉 크라운까지 십일 번 클러치 위너 데뷔전 데뷔승, 출전 마중 가장 어렸지만 가장 빨랐습니다. 혈통 기대치에 부합하는 경주를 펼친 십일 번 클러치 위너, 부경 제팔 경주의 주인공으로 올라섰습니다. 경마 팬들의 관심을 우승으로 증명했습니다. 데뷔전에서 흔들림 없는 질주, 결국 우승. 십 번 아리온 킹카와 사 번 플라잉 크라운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 십일 번, 십 번, 사 번 순이었습니다. 부경 제팔 경주 십일 번 클러치 위너가 데뷔전